이게 제가 만든 반찬인데요. 고추잎 초절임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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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절임.
초절임.
고추잎 초절임이라고 그랬잖아요. 야, 이게 굉장히 탁월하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우리 식초는요, 음식물이 위에서 소장으로 내려오는 시간을 좀 더디게 만들기 때문에 급격한 혈당 조절에 좋거든요. 굉장히 잘하신 것 같습니다.
소스는 먼저 물을 두 개, 먼저 양파를 세 개를 썰어서 넣을 거예요. 저는 당뇨인이라서 설탕을 많이 못 먹잖아요. 그런데 설탕 대신 이 양파를 넣으면 단맛이 올라와서 설탕을 대신할 수 있어요.
그 양파의 단맛이 굉장히 건강에도 좋습니다. 단맛 끊, 설탕 끊는 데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이제 냉장고에 넣어서 하루 정도 숙성하면 됩니다.
이야.
우린 난 밥을 좀 종종 해 먹는데 괜찮아.
입맛에 맞아요?
아주 맛있어.
음.
입안을 향기롭게 하는 것 같아.
음.
음, 음.
음, 향이 나지? 음. 자, 그럼 빨리 가야지. 그리고 운동해야지. 해봐.
헉, 먹자마자?
아직 씹고 계신데?
아니, 저 설거지도 안 하고 저 운동하신다고?
아, 시작해볼까요? 자, 다리를 올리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밥 먹고 나서 식후 두 시간은 혈당이 조절이 돼도 오히려 삼십 분, 한 시간에는 굉장히 높은 수치를 뜰 때가 많아요. 그래서 밥 먹고 숟가락 내려놓자마자 이렇게 운동하러 옵니다. 혈당 조절에는 근육을 사용해서 혈당을 조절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이 운동이 바로 삼삼삼 운동이에요.
삼삼삼 운동법? 어, 그게 뭘까요?
하나, 둘, 셋.
아, 저렇게 오래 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다시 천천히 하나, 둘, 셋. 한 삼십 번 정도 해주시면 좋아요.
아, 밥 먹고 바로 운동하면 저 소화도 안 되는데?
저렇게 하셔야 돼요. 저 너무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저게 식후 사십오 분이 식사 시작 기준으로 사십오 분입니다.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밥을 다 먹었어요. 밥 먹는 시간부터 사십오 분 뒤라 식사하자마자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격렬한 유산소나 근력 운동을 막 하시면요, 그게 근육이나 운동 쪽으로 이제 가면은 소화에 방해를 주실 수 있어요. 그게 맞는 말인데, 근데 지금 사례자분이 하신 운동은 그게 뭐 격렬한 게 아니라 천천히 그냥 버티기 운동을 하셨기 때문에 소화에 방해를 주지 않을 것 같고, 그냥 또 운동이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을 하셨기 때문에 식후 혈당 관리 매우 적절한 운동으로 보여집니다.
공복혈당 수치 구십팔 나왔네요.
또 재봐야죠, 재봐야죠.
어, 식후 사십오 분 수치가 백팔 나왔네요.
와.
예? 그거밖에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당뇨가 다 나으셨으니까 백삼십사 도 정상인데 운동을 하니 더 떨어진 거죠. 백팔.
아, 그럼 얼마 차이야.
정상이네요, 정상.
저건 꼭 해야겠군요. 밥 먹자마자.
뭐 아내 덕분에 식단 관리도 같이 하고 있고 이렇게 운동도 같이 하다 보니까 저 혈당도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내 덕분이지.
아, 물론이지.
<laughs>
아, 오히려 아내 덕분에 남편이 더 건강해지겠습니다. <laughs> 어.
실패 없이 혈당 잡는 방법 알아보고 있는데요. 자, 이어서 혈당 잡는 두 번째 M의 정체, 오늘의 엄지 라기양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병원에 이제 골절 환자들이 왔을 때 당뇨가 있는지를 꼭 물어보고요. 당뇨가 있는 분이면 일반인에 비해서 병원에 오시는 횟수도 많아져야 되고 완치 기간도 좀 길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를 포함해서 정형외과 의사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환자가 바로 당뇨 환자이기 때문입니다.
네? 아니 선생님은 정형외과 선생님인데 그럼 뼈 부러진 환자분들이 제일 무섭죠. 당뇨 환자가 제일 무서워요?
왜 그러냐면 이 뼈를 단시간에 아주 급격하게 약하게 만드는 병이 바로 당뇨이기 때문인데요. 당뇨가 있는 환자의 뼈 사진을 준비했는데 한번 보실까요? 아이고.
어머나. 어, 두 번째 뼈는 완전 뭉개졌어요. 어떤 선도 없어져 버렸네.
그러니까 저거 보니까 관절이 완전히 사라지고 없는데?
어, 예, 맞습니다. 저 당뇨병성 신경관절병증, 샤르코 신경관절병증이라고 부르는 뼈랑 관절이 아예 다 그냥 파괴되는 질환입니다. 근데 그 마지막에 발 합병증이나 관절 합병증이 올 수 있는 게 저 샤르코 관절병증인데요. 우리 몸의 지지대인 뼈, 연골까지 다 망가뜨릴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성인이 돼서 성장이 끝나면 그 뼈로 평생 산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뼈도요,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부서지고 이걸 반복합니다. 근데 이제 새 뼈가 자라서 그 재생이 되려면요, 영양분이 필요하잖아요. 그럴 때 이 혈관을 통해서 영양분을 공급받는데 고혈당으로 해서 혈관 상태가 안 좋으면 이런 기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뼈의 재생이 잘 안 되는 거죠. 실제로 국제 골다공증협회 자료에 의하면요, 당뇨 환자는 골절 위험이 비당뇨인에 비해 무려 칠십사 퍼센트나 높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에게 꼭 챙겨 드시라고 권하는 식품인데요. 실패 없는 혈당 관리를 위해 제가 알려드릴 M은 바로 M을 먹어라입니다.
M. M.
묵, 미역 다요 우리나라에서 좋은 거잖아요.
아, 아니야, 아니야.
지방이 없는.
이게 보면은 이게 당뇨 좀 좋은 미네랄? 오, 미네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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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네랄.
미네랄.
미네랄 좋네요.
실패 없는 혈당 관리법을 위해 꼭 챙겨야 할 M은 밀크를 먹어라입니다.
아, 미
밀크요?
우유?
우유입니다. 우유.
우유?
우유.
그럼 이게 어떻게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건가요? 이게 처음 들어보는데?
우유가 근데 왜 뼈에 좋다고 알려져 있을까요?
칼슘. 네, 칼슘이 많으니까.
그다음에 이제 완전 식품에 준하는 이런 다양한 영양.
네.
네, 맞습니다. 우유하면 칼슘이죠, 칼슘. 칼슘은 뼈 영양소로 유명한데요. 그런데 제가 우유를 추천하는 이유는 꼭 뼈 때문만은 아닙니다. 우유의 풍부한 칼슘이 사실 혈당 조절을 하는데 정말 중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입니다.
우유가 완전 식품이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유당, 유지방, 유단백질 이게 다 있단 말이죠. 그중에 유당이라고 당분 성분이 있는데 이 유당이 다른 당보다 몸에 좀 느리게 흡수가 돼서 혈당을 좀 서서히 상승시키고 또 우유 속에 우리가 잘 아는 그 풍부한 칼슘하고 비타민 D가 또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적당량을 마시면 오히려 이점이 많습니다.
칼슘이 뼈에만 중요한 영양소라고 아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사실 이 칼슘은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 즉 인슐린이 제대로 분비되는 데 꼭 필요한 미네랄입니다. 실제로 우유를 거의 먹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하루에 우유 한 잔씩을 꾸준히 섭취하시는 사람들은 당뇨 발생 위험이 이십오 퍼센트나 낮아졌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아, 라기양 선생님이 왜 이렇게 우유를 소개하신지 이제 알 것 같네요. 근데 저는 이제 저지방 우유로 생각나면 이제 가끔 마셨거든요. 어, 아무 우유나 먹으면 될까요?
어, 그럼요. 우유는 참 좋은데요. 조금 더 혈당 조절에서 도움이 될 수 있게 마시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바로 후추를 넣은 후추 우유입니다.
후추. 아니, 아니 후추가 그 조미료 후추 말합니까? 네. 그 후추 맛이 좀 맵지 않아요? 그 후추 넣으면 뭐가 더 좋은 거예요, 이게?
아니 무슨 음식이야?
아니, 아니 우유하고 후추가 그게 어울린다고 생각하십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후추는 후추는 매운맛이 나는 조미료잖아요. 그 매운맛을 내는 성분이 바로 피페린이라는 성분입니다.
음.
피페린이 근데 인슐린 기능을 도와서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데요. 성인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아침 식사에 후추를 일 그램만 추가해서 먹었더니 식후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됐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네, 진짜 좋은 방법 같은데 이 후추가 혈당 조절에 좋은 이유가 또 있습니다. 이 후추에는 이 풍부한 비타민 K가 우유의 칼슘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이거든요. 후추가 조미료 중에서는 이 비타민 K 함량이 가장 높은 식품으로 꼽힐 정도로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 그래서 혈당 조절을 돕는 칼슘을 우리 몸이 충분히 쓸 수 있도록 흡수를 도와주니까 그만큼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난다고 할 수 있죠.
아니 사실 제 주변 뭐 또래 엠지들 사이에서는 그 핫한 카페 후추 라떼는 파는 거 제가 봤거든요.
오, 진짜?
근데 사실 이 후추 우유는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그 그냥 뭐 우유에다가 후추 좀 타서 먹으면 되려나요? 어떻게 먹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뼈 건강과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후추 우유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우유 이백 밀리리터를 전자레인지용 컵에 따라서 일 분 정도 따뜻하게 데워주시고요. 따뜻하게 데운 우유에 후추 한 티스푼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근데 후추는 공식적인 섭취 권장량은 없어요. 너무 많이 넣으면 자극적일 수 있으니까 이 정도만 넣어서 잘 섞어서 마셔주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팁을 하나 드리면 이 후추는요, 보통 이게 요리할 때 분말 형태 있잖아요. 그것보다는 통후추를 갈아서 쓰는 게 더 좋습니다.
그 가루후추랑 통후추랑 뭐 어떻게 다르길래 왜 이 가루후추 말고 통후추 써야 되는 거예요?
이제 후추라고 다 같은 후추는 아니고요. 이 통후추는 장점이 뭐냐면 일단 껍질을 벗기지 않은 이 통후추에 피페린이 많습니다. 그리고 어, 이 가공된 후추는요, 오히려 가공 과정에서 피페린이 소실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말한 건강을 위해서는 그라인더에 직접 갈아서 사용하는 게 좋죠.
저는 뭐 후추를 국, 스프에는 꼭꼭 넣거든요. 그런데 이 우유에는 후추 맛은 도무지 감이 안 와요. 좀 어떻게 좀 맛 좀 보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다들 맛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한 잔씩 준비했습니다. 한번 다 드셔보세요.
어.
신기하네.
아니, 아니 살다 살다 이런 거 처음 먹어봅니다, 이거.
어, 향이 너무 좋아요.
어, 근데 후추 향은 좋다.
어. 어.
어머.
약간 크림 스프, 묽은 크림 스프 같아요.
어.
그리고 이렇게 따뜻하게 좀 먹으니까 그 까르보나라 그 있잖아요. 크림 스파게티.
맞지, 맞아, 맞아, 맞아.
딱 그 맛이에요. 크림 스파게티 맛.
그 많은 당뇨 환자분들이 먹는 시간 이런 것도 굉장히 신경을 엄청 많이 쓰더라고요. 근데 이게 만약 후추 우유는 언제 먹는 게 이것도 시간이 좀 필요한 겁니까?
점심과 저녁 식사하기 삼십 분 전에 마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하루 중에 점심 식사 후와 저녁 식사 후에 혈당이 많이 오르는데요. 우유에는 단백질이 풍부해서 포만감을 줄 수 있고 또 후추에 있는 피페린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점심과 저녁 식전에 드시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혈당 조절에 도움되는 우유 적당량을 말씀드리면 개인차는 물론 이- 있을 수 있지만 관련 연구 결과들을 살펴보면 이백 밀리리터입니다. 근데 이 정도만 마셨는데도 혈당이 오른다면 백 밀리리터씩 두 번 또는 오십씩 네 번 이렇게 적은 양으로 나눠서 섭취하는 것도 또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